안녕하세요. 오늘은 이걸 닭을 만들어 볼 거예요. 무슨 닭이냐면은 마인크래프트 닭입니다. 네, 그냥 닭 아니에요. 네, 그냥 닭 아닙니다. 네, 이렇게 만들어 주시고 <clears throat> 이걸 하나 만들어 주세요. 이걸 하나 만들어 주세요. 이걸 이렇게 꼽아주세요. 이렇게. 네, 그리고 여기에 꼽아줍니다. 이렇게. 아무런 것 같지 않지요? 이렇게 꼽아주시고 이런 기역자 이렇게 만들어서 여기에 이런 걸 두 개를 여기에 이렇게 꼽아주세요. 여기도 이렇게 꼽아주세요. 그리고 이걸 여기에 꼽아주세요. 네, 그리고 이걸 준비해서 여기에 꼽아주시고 반대쪽도 이렇게 똑같. 이거는 옆에도 붙을 수 있게 하는 거예요. 네, 얼굴이 너무 못생겼으니까 얼굴 먼저 만들게요. 이 노란색을 여기 하나 꼽고 이거는 두 개짜리를 요 양옆에 꼽아주세요. 네, 그리고 이거 빨간색을 여기에 꼽아주시면 얼굴은 완성됐고, 이제 다리는 이렇게 이런 식으로 만들었습니다. 안 세워지냐고요? 네, 세워집니다. 네, 이렇게 꼽아주시고 이것도 똑같은, 네, 꼽아주시면 완성되었습니다. 네, 잠깐만요. 네, 이렇게 해주면 완성됐습니다.
네, 저는 다음에 마인크래프트 곡괭이야. 잠깐만. 마인크래프트 곡괭이와 마인크래프트 칼을 리뷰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지만 나중에는 만드는 영상을 안 보여주고 그냥 보여줄 거예요. 그럼 모두 안녕.